하수구로 내려가도록 하는 경우가 많은 모양입니다. 가정주부들이 새로운 기계가 나와가지고 또한 우리 그 분뇨 같은 것도 바로 종전에는 정화수를 자연 발생하는 대로 다 내보내는 분야에서 그 발생하는 대로 엄청난 영도항으로 많은 처리량이 천이백 톤으로 보내는 거를 사천 톤 이상 제가 또 따라서 하면서 그냥 이제 탄리에 구십 톤씩 내려가는 그 탄리의 부분을 쓰레기 매립장으로 한번 걸러서 침출수로 다시 내려갈 수 있도록 하기로 해요. 오늘 하면 내일이면 달라져야 되는데 우리 조천에서 어느 직원이 부하 직원이 이제 그 또 이렇게 가면서 도로 문제인데 도로 확장 문제거든요. 근데 도로를 확장해 놓으면 금방 또 차가 뭐 우회도로 또 우회도로 뭐 도로만 주민들은 당장 교통이 막히니까 도로를 뚫어야 된다. 계획된 도로를 뚫리면 풀릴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막상 계획된 도로를 풀려도 차량이 지금 한 달에 삼천 대 이상 불어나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리고 오천 대 이상 렌터카 이렇게 풀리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보면 이건 원점의 원인적인 대책은 아니다. 난 저는 이렇게 보고 진단을 합니다. 그래서 도에서 발표하고 있는 차량 총량제라든가 렌터카 총량제 이런 것들이 실현되면 그런 문제와 맞물려서 이 도로 문제는 가야 되고 너무 도로 도로에서 도로만 뽑다 보니까 이 온통 제주도가 도로로 도로 중심의 이런 부분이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은 보다 신중을 기해야 되고 교통 문제가 풀리면 도민들도 시민들도 이런 문제에 대한 건의는 줄어들지 않겠냐 이렇게 저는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시급한 문제는 교통량 증가에 대한 어떻게 우리가 절제를 시키느냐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정책적으로는 보고 에, 아마 이 계속 논의되고 가서 시장이나 도지사 만나면 우리 동네 도로 하나 더, 도로 하나 빨리 떨라 주십시오 막 이런 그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데 저는 이번에 그 주민들과 대화하면서 그런 부분은 이 도로 뽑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교통량 증가가 문제니까 우리가 교통량을 줄여나가는 정책을 하루빨리 정착시킵시다. 뭐 이런 쪽으로 제가 대답을 드렸습니다. 맞춰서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원래는 중학교가 되면 침출수 문제를 보면 정화제를 통해야 됩니다. 이 쓰레기 분야와 교통 문제는 앞으로 약 뭐 시민 백인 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저희가 생각하는 아젠다하고 시민들이 생각하는 이런 과제 이런 것들을 공통적으로 찾아서 시민들이 실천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강력히 실천해 나가고, 또 시민문화의식도 교통문화와 더불어서 이렇게 바꿔나감으로써 행정적인 노력과 시민이 손을 잡아서 변화하는 시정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계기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가다듬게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읍면동장에 대해서는 이제 은퇴를 앞둔 그 명예롭게 은퇴를 하기 위해서 가는 자리가 아니고 뭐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시정이 움직여지기 위해서 가야 된다는 원칙하에 인사를 하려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보면 대다수가 일하는 분위기가 조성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건의가 또 많습니다.